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황사만 아니라면 맑고 포근해 나들이하기 좋은 날이었는데 참 아쉽습니다. 일요일인 내일도 맑고 따뜻한 하루가 예상되는데요. 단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고요. 계속해 황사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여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올봄 들어 가장 강력한 황사가 찾아왔습니다. 백령도에 내려진 황사 경보는 해제된 상태지만 현재 서울이 189, 충남이 281, 대구가 334 마이크로그램까지 치솟으면서 평상시보다 4배에서 5배 정도 농도가 짙습니다. 이에 따라 대부분 지역에 미세먼지 특보까지 내려져 있는데요. 이 황사는 내일까지도 영향을 주겠고요. 계속해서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따라서 외출하실 땐 황사용 마스크를 꼭 챙기시고요. 노약자나 어린이는 바깥 활동을 가급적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실내 환기나 방 청소는 다음으로 미루시기 바랍니다. 현재 하늘 모습 보시면 황사와 미세먼지로 인해 뿌연 하늘을 보이고 있고요. 제주도에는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는 밤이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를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맑고 따뜻하겠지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23도, 춘천은 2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맑겠지만 황사의 영향으로 공기 상태가 탁하겠습니다. 한낮에 강릉 18도, 울진 14도가 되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맑은 하늘 아래 낮 동안 광주 24도, 대구 21도로 따뜻하겠지만 황사와 큰 일교차에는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물결은 남해상으로 최고 3m로 높게 일겠고요. 동해상으로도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따뜻한 봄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다만 주 중반쯤 제주도와 충청 이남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소중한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체계적으로 확인하고 올바른 행동 요령으로 관리합니다. 더불어 에너지 절약까지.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 K.